现场拍卖啊，打的东西现场拍卖。
아, 하누만 잡네. 오케이, 오케이.
没有，放心放心大胆的开，可以赊账的。
分配改了吗？
아, 키스크. 이 키스크
不用赊账，我有我有
都去定期啊，
마운틴.
钱。
都去定期啊，都去定期啊。这个是没没有虚弱的啊。
你们打
经常讲，
报上来，
뭐야, 이거.
啥都报，
과연
把人救起来，黑手，哎呦，看到没有？
롯은 뭐야?
还是红了嘛？
근데 왜 쟤가 먹어?
才红才才掉一个啊！
把人救起来。哇塞，这个这个这个还可以啊，这他们可以，都去定期啊，都去定期啊。
하누만은 방어구 줘요. 방어구. 왜 독식이야?
再再再拉一个过来，这不是还有一个吗？
嗯，还有一个什么指挥官是吧？
올주를 해야지.
哎呀，不要拉怪啊，不要拉怪啊，
不是。
야, 몹을 막 데리고 오는데?
不要拉 怪啊！
우리 사제 없어.
哎呀，每一次都是的，我他妈调联盟长师去了，你啥也摸不着，你拉怪干啥？你乱拉怪就为我打工啊！我我跟你讲，
<laughs> 你有本事去捡呀！
妈，
<laughs>
妈的，真是！你看这个鱼鱼鱼，我来来来，上来上来，把这个指挥官打掉，来继续拉一下。
고고고.
把你宝宝开始
来，其他人把小怪过来。
삼 년함인가?
妈，四个十个还这么老
아니구나. 오십이 명? 빨리 잡아.
来去去去去去去，来出出去。自己过去你最
틈새 안으로 들어오면 바로 뒤에.
过 去，你过去之前你跟他们
어, 알고 있어. 저기 키스크.
给他贴加血。
说一下。
아, 수면.
你们把七个几个标起来啊！
화염.
知道，标个标一个三。
화염.
我怎么没看到明天啊？给他标记就上去了。
아, 뮤즈님 잠수시네.
你说这个
오, 버프 줬다.
要打个大师他妈的！
뮤즈님 감사합니다.
啊，你小子们，妈的，黑了！
어, 죽었는데?
我操，又红，
주작의 로브하이.
两红了！
근데 왜 쟤가 다 먹어?
明明很强。
아, 다 같이 먹어서 올조해가지고 키나 나누나?
우진 백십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자 감자.
这个有没有要的？有没有要的？
우진 백십만 오천 원.
第一件拍卖。
우진님 슈퍼챗 오천 원 감자 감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럴 것 같아요. 보스 잡고.
白字出价格一万起来。
일
万
천만 원? 아닌데. 아, 시작하는 것 같다. 오. 오 위안?
五万一。
五十万。数量五。
六十万。
오십, 육십.
六十万。
육십만 원. 백만 원.
一万。
有出一百万的了。
一百零一万。
백일.
小美一百一了。
이백.
一百两百了。两百万了。
两百零一。
이백일. 이백오십. 삼백.
二百五。
자, 경매 시작합니다.
三百万，三百万。
삼백.
给你个二百五。
빨리 외쳐. 삼백십. 삼백이십.
这可是天族的特产。
<laughs> 잡고 경매하고 있어. <laughs> 삼백이십, 사백. 사백 나왔고요. 근데 삼백오십, 사백 나왔습니다. 사백, 오백,
哎，你们尽管去拿，
오백, 오백.
五百。
없나요? 선빵 아이디 세 글자, 네 글자 오백 캔슬. 육백. 다른 사람 육백.
不是啊，你问问他们，这是
아, 똑같은 애가 오백에서 육백으로 불렀네?
开玩笑一样，
육백. 아, 경매가 그러니까 연합장이 먹고
真值六百吗？我都怀疑了，这不是玩在玩吗？你们
六百你拿
연합장이 먹고 저거를 해요.
哎呀，封一海，
덜덜.
六百六百六百第一次。
지팡이 나왔네. 레기온 저기.
六百，封一海还有没有更高的？
아, 이레기온에 반님이 드셨네. 대박이다.
外形还可以啊。
육백. 더 이상 없나요?
六百第一次，六百第二次，
육백. 육백일.
六百第三次来交易封一涵交易我。
다시 외칩니다. 삼. 육백. 피니시. 육백.
第二件，朱雀的长
外面来了好多天啊！不是一起开的吗？
어, 하누만 잡았어요. 하누만. 하누만. 육백. 자, 로보 하이 갑니다. 육백 낙찰. 그 다음에 하이 백. 백 시작. 백오십. 이백. 이백인데 백오십일은 뭐야? 이따가 돈 줄게.
这个一只野猫一只野猫不在我们这。
삼백.
拍完了分钱走了，赶快。
快别墨迹，别吵。三百，还有没有更高的？
삼백.
哎，不要去管。
아, 내가 갖고 있는 돈 혹시 걸리면 안 돼요.
我们这么多人哪打得过来？
삼백.
三百还有没有更高的？
삼백.
三百直接
한 명.
三百，三百一次，三百二次，啊，三百三次，直接收入。
한 입만. 갑자기 여기서 삼백십을 했다가 키나 없어서 안, 안 돼요. 이백오십까지는 딱 되는데 삼백 나왔어. 삼백. 하나 육백, 하나 삼백. 자, 경매 삼백 없나요?
人家想要一件衣服，你们就死劲抬价。
화났다. 중국, 중국언니 화났네.
哎，过来过来，分钱了，都不要生，都不要钱啊！他妈的都跑了，我操！他妈的！
돈은 이따가 줄게.
靠笑脸分钱。
동상 오지 마세요. 천적 포스 있어요. 삼백 없나요? 하나 육백, 하나 삼백, 구백. 인원은 육십 명. 일 인당 십만 원 이상은 받겠는데?
一千一。
啊好，走，走了。
삼백. 아니 뭐야. 삼백, 육백 플러스 삼백이 왜 천백이 돼? 구백 아니야? 무슨 계산법이지? 자, 다른 네임드 잡으러 가나요? 뭐야, 육백 플러스 삼백이 천백이래. <laughs> 야, 이거 계산법 신기한데? 수수료인가? 거래 수수료? 백, 백 하면은 칠백, 사백 맞네. 거래 수수료, 인건비. 그치 그치. 잡는 인건비, 대륙의 계산법. 뭐야 이거. 일단은 하누만 잡아서 비상의 사슬, 비상의 사슬 갑옷, 다른 분이 육백 낙찰, 그 다음에 주작, 주작인가? 주작의 로보하이 삼백, 구백인데 하누만 잡았어요. 하누만. 일단 한번 따라가 봐야죠. 잠깐만. 아, 키나 십팔만 칠천오백 원 분배 받았어요. 오, 칼인데? 아, tax 수수료. 추성. 화지. 이동사를 좀 따야 될 것 같은데.
掉了掉了，火焰地狱的起飞看一下，旁边有闪电的打一下。
이동.
深层入口全是天。
先不要去。
잡아. 리치로 왔다.
他们来了。
뚱이.
天竺来了来了来了，还在看呢。
어, 애들 왔다 왔다 왔다.
就这么几个天，让他来，
왔다 왔다.
直接打就可以了。
자, 수비.
上去撸掉，撸掉，撸掉，撸掉，撸掉，上来干了，直接打。来，直接撸掉，直接撸掉。
다 잡아.
来吧，感谢熊宝宝安安排的机动部队送肉肉，来杀完。你看熊宝宝他自己不来，你看到没有？他把人家送搞过来，他妈了个逼，笑死人！ <laughs> 他们零零七他们在那里叫，你妈了个逼害我，我操！哈哈哈，笑死了，笑死我了，我操！
악마의 마군이다. 어디가 비? 공격, 공격.
熊宝宝他妈的把特战还有垃圾之类的安排过来，来你们去搞模组啊，我在这里玩一下啊！
일단 치유를 공격해라. 어디 감히.
哎呦，笑死了！
아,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연합장이?
笑死了！还没有到的速度快一点，还没到的速度。所有人找我抱团啊！天都过来了，
신방 받고 얘네들 올 텐데. 왔다 왔다 왔다.
来 找我抱团啊！ 来T V 哥，T V 哥，
왔다 왔다. 잠깐만, 이거는 화지는 지금 되네.
来，所有人张 开翅膀，张开翅膀，张开翅膀，张开翅膀，都张开翅膀，都张开翅膀，张开翅膀，张开翅膀，张开翅膀，拉高，拉高，来实力发动，实力发动，直接打，直接打，直接打，发动，直接打，直接打，直接打，直接打，衣服全部甩了。
고고고. 왔다 왔다 왔다. 아, 아 이런. 활동 취소.
现在全部在落地，现在全部在落地，现在全部在落地，
밀리네. 방송 저요? 방송 몇 시에 켰지?
杀完，
화지 발동.
全部压下去，一点压力没有。
아, 초보중. 사출.
来，杀完，来五四三二一，全部往前推，呜呼，吃肉，来吃 完，吃完，吃完，实力发的 成功，全部杀完，来杀完，杀完，赶紧杀，赶紧杀，赶紧杀，实体都没了，都杀到成功了，赶紧吃 了，
사출됐다. 오, 터졌다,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고고고. 고고고. 밀어, 밀어, 밀어. 이대로 밀어.
赶紧吃，赶紧吃，全部吃，全部吃，全部吃，全部吃，全部吃，全部吃，杀完，杀完。
고고고.
好了，不追了，熊哥不追了，回来吧，
피스크 한 시간.
回来吧。
지금 이거 중국말 번역하시는 거예요, 번역.
来，感谢熊宝宝送过来的两百人头啊，感谢他，感谢他，谢谢啊！再来一波，速度速度，
快快快，快下来！我正好给我送上，这在我这里。
在明轩这儿呢，在明轩这儿呢。
走走走走走走走，速度走，速度走，速度 走，速度走，来，速度走。
일단은 현재 안 나왔어요. 어, 매너 떴네. 떴어, 떴어, 떴어. 잠깐만. 보스 나왔어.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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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直接碎片位置啊，直接碎片位置啊，直接碎片位置。现在所有人要你全都放回十，全部吃，全部吃好，全部吃好，全部吃好，直接攻到碎片位置。
매너 있네.
OK。
어, 매너 떴어요, 매너.
我们下来的位置左转，碎片走过去了。
아, 수류탄 수호자라 하는 것 같아, 수호자.
OK，来，到哪去了？
熔熔岩爆发底下，熔岩爆发底下。
과연
来拉过来，拉过来，直接干！来，直接秒！分配改一下，明轩，速度秒，直接秒，直接秒，直接秒，莫一二秒，明轩把分配改一下，
改过了。
改了改了
分配改一下。
삼십 퍼센트.
哦，出锤子喽！
순삭인데?
改了。
십 퍼센트.
OK OK，牛逼，碎片锤子出了，呜呼，呜呼！
킬.
来，所有人，所有人下脸抱团，所有兄弟下脸抱团，赶紧摸，赶紧摸，把人救一下。来，现在所有人抓点全开，直接打，三个翅膀，直接打， 杀完！
아, 애들 왔다, 애들 왔다. 싸워, 싸워, 싸워.
感谢天 主再送一波肉给我们，来打他！
일단 싸워. 가죽 조끼.
对啊，肯定的。
가죽 조끼, 허리띠, 매노왕관.
杀完，杀完，杀完，全部上去杀人，全部杀人，杀完，杀完！感谢熊宝宝，熊二宝，你妈死了，熊二宝，熊二宝，你妈死了，你妈妈死了。
메모장, 메모장, 메모장.
啊，都是魔族在死，都是魔族在死，都是魔族在死，小宝宝，小宝宝，都是魔族在死，都是魔族在死，你妈死了！
下点方向下面过来。来，现在没事走，没事走，没事走，没事走，没关系，没事走，一个腰带而已，
哎，刚才都是魔族在死，你走你妈，傻逼，傻逼，操你妈，操你妈，操你妈！
가죽 조끼, 허리띠.
那你就过来推呀，是吧？
我追你妈！
所有人去火焰地，
感谢你来送肉肉，送肉肉，送肉肉，送肉肉。
去火焰地，所有人去火焰地，快点！
무기는 안 나왔어요.
来，现在所有人，所有人，来来来，找一个位置，来十二点钟抱团。
来，全得齐，飞往火焰地，所有人全得齐，飞往火焰地，身上有盾的不要去了啊，直接往火焰地飞。
十二点钟抱团，来这一个梅塔莫腾麦，梅塔莫腾麦，所有人梅塔莫腾麦，联盟队长发一下位置。
메타.
直接过来，来火焰地来，碎片已经黑了，一个腰带， 还有什么？
그래도 바로 떴네요, 매노가. 그냥 혹시 몰라서 내려가 봤는데.
我的皮哥看见。
아요.
来，现在状态开，直接下，杀吧。
고고고.
嗯，呃，别分开，别分开，准备切个，打死你这个傻逼，臭傻逼！杀完，杀完，直接杀完，全部踩掉，他们在定旗，落地，全部落 地，全部落地杀，全部落地杀，全部落地杀，全部落地杀，全部落地杀，全部落地杀，来漂亮！
잠깐만. 누가 날 치는데.
来，全部落地杀，往前推，推 过去，推过去，跟过来，跟过来，跟过来，看我位置啊，看向你位置啊，下坡，下坡，全部下坡，全部下坡，全部下坡，下坡，杀完，漂亮，再往前走，下坡，下坡，全部下坡，往前下，下过去，走过去， 走过去，不要让我叫了，天竺说要走了，天竺说要走了，不要让我叫好吗？
야, 위에 많은데? 아니요, 아니요. 매노 잡았어요. <laughs> 상관없다. 내려가. 타겟 잡히면 안 돼.
不要让我叫，不要让我叫，不要让我叫，直接下坡，杀完。
아, 멘보샤라 그러. 멘보샤? 갑자기.
下去，下去，下去，下去，下去，直接下，直接下去，直接下去，直接下去。
날개 피고.
我们发现喊这么大声啊，你们直接下去，干嘛？你让他们召唤起来，然后一个一个的打吗？你们都这么小的吗？这么无 耻的吗？
자, 일 번. 호자.
啊？
没有，你那边还有位置。
还还有位置。杀完杀完，下坡下坡下坡下坡，杀完杀完杀完，赶紧杀完吧，天子说跑了。
초안 부활?
啊，烟的还可以下面。
好，杀完杀完，全部清完。世界打久了吗？没看到。
방어. 아, 아티.
点着你们，这边哪个阿妈搞得要跳出 来了？
그러니까 신방을 얘네들이 돌렸거든요.
魔族拍东西拍的不香吗？
천족이.
操你妈的呀！臭傻逼！哎别别别别别！
사출.
点着你们，点着你们，你妈死的，你妈死的，操你妈！还杀个零零七，天天杀着零零七，挂到老子这边，天他妈天天叫叫叫叫叫，天天老子骂你们的主播，你们不说吗？操你妈了个傻逼呀！哎，你怎么这 么的？
아, 일반 채팅으로 하고 있어요.
你妈死的，你妈死的，你妈死的，打你妈了个逼！你个臭傻逼！你以 为你很牛逼是吧？
토스가 아니라 일반.
对对对对对。
일반 말.
哎，就你妈了个逼，老子需要跟你吹牛逼吗？你个傻逼，二百五，操你妈了个逼，你妈死了废物，滚你妈的蛋！阿妈搞他妈的也跟老 子跳出来，叫叫叫叫叫叫你妈，你妈死的！
일반은 여기에 빼놔가지고
哎，给你别别别别别，你个傻 逼，操你妈了个逼，你个傻逼，天天骗别人二百五，二百五老七给我二百五一个人头好不好？
여기 여기 있어요. 아, 울먹이는 게 아니라 상대 약간 비아냥거리면서 지금 놀리는 중.
老七我求你了， 天天点了个屁，二百五一个人头好不好？ 你妈死的，
그런 것 같아요. 아까도 계속 그랬어요.
你妈死的，你妈死的，怎么办？你妈死的，怎么办？
그러니까 상대 종족이 엿듣고 있으니까.
你妈死了！来，直接打，落地打，来打那个 傻逼，连我们在哪里都不知道。
오케이 오케이.
跟着，跟 着，
싸워 싸워.
跟着，杀完。
위에서 내려 찍어. 나포.
来，我们不叫血，我们不叫血，赶紧杀， <laughs> 赶紧杀！
다 잡아.
再再再再一波，你妈死了！你个二百五，有年龄七都不知道我在哪里，你他妈那个表情，你叫叫叫叫你妈！
오, 많이 잡고 있어.
你们死了！你们死了！你们死了！你们死了！
어서 오세요.
来，直接踩，往前走，哪里红名多往哪里去，哪里红名多往哪里去。
징으로.
来，现在五、四、三、二、一，打了打了，杀了杀，杀了！
아, 이, 걔네. 그 치유.
你跑你妈嘞！你跑你妈嘞！
그 외치기로 계속 그 뻑큐 날리는 애 있거든요?
来，所有人回 吧。
저번에도 그렇고.
九十人打他两把，没有两把你妈就死了。我今天都骗这个骗那个，哎 呀，小宝宝你怎么这么牛逼呀？
지금 계속 놀리는 거예요, 이거. 애들 듣고 있으니까. 래퍼는 아이디 팔았어요. 검성으로 키운대, 검성으로.
那我们有拍到五千万了吗？
아, 피침이 좋네.
是是，刚才说拍到五千万了吗？是不是？
我就战大侠四mini 我不知道，我就知道 A I O 是四千五。
啊？刚才
래퍼는 아이디 팔았어요.
上大侠五 千万。
에이스 작은 물고기.
来，现在所有人回欧比斯广场。哇，一、二、三，分了啊！
레라. 칠십만 원?
每个人多少钱？
七十三万九。
아니,
牛逼
칠십삼만 구천육백사십사 원이
！nice，
谢谢老板，
들어왔는데, 그 뭐냐,
谢谢老公。
牛逼！
谢谢谢谢老公。
백칠십.
来，现在所有兄弟，不废话不墨迹，现在所有兄弟过图 过图，扎皮刷了，快点！
그거를 사천에 샀어.
扎皮刷了，快点！
얼마야?
贝鲁斯兰接，快点！不要对组，赶紧组人，速度组人，速度组人，扎皮刷了，扎皮刷了，扎皮刷了，扎皮刷了，所有人，快点，快点，快点，随着，快点，快点，快点，快点，快点，快 点！
얘네 어디 가자는 것 같은데? 가보자.
所有人，贝鲁斯兰集合，速度快！
아니, 그 매노 왕관을